달나무의 달이 빛나는 밤에 달밤지기 달나무입니다. 이게 뭐냐면 나 중학교 시절에 제일 인기 있던 FM 라디오 방송 오프닝 이문세 아저씨 따라해봤다. 야밤에 듣는 라디오 DJ 느낌으로 만들면 재밌을 것 같아서 해봤는데 어째 썰렁하다. 오늘은 무슨 수다를 떨어볼까 하다가 인간이라면 모두의 관심이요 추구하고자 하는 목표, 행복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한다. 인간은 무엇으로 사는가? 행복해지기 위해 산다. 불행하기 위해 사는 사람은 없으니까. 그렇다면 행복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지극히 추상적이다. 개인마다 행복을 느끼는 지점이 다르고 그 의미도 달라서 딱 하나의 정답을 찾는 것은 불가능이다. 저 사람 돈 많고 집도 타워 팰리스 살고 멋진 차도 있으니까 너무너무 행복하겠다 라고 보이는 사람도 나는 행복하지가 않아. 세상 사는 게 너무 허무해. 이런 소리를 하기도 한다. 저런 사람도 안 행복하다니. 행복이라는 거 참 어려운 거네. 마치 절대 손에 들어오지 않는 파랑새인가? 그럼 최고의 명예나 권력을 손에 쥐면 행복해질까? 근데 그런 사람은 또 그걸 지키기 위해 아둥바둥 거려야 해서 오히려 마음이 지옥이 되고 비극적 최후를 맞기도 하더라고. 너무 높이 올라가는 것도 오히려 행복과 멀어지는 일이 될 수 있다. 다 가져도 행복하지 못한 존재, 뭘 해도 만족하지 못하는 존재, 내 행복 누군가한테 뺏길까봐 끊임없이 불안해하고 고통받는 존재. 그것이 인간이다. 인간은 추루 한 봉지 트릿 한 사발 주면 너무 좋아 야옹야옹 노래를 부르는 고양이가 결코 될 수 없다. 그렇게 순수하고 아름답지 못하다. 엄청난 욕심과 탐욕이 인간을 끊임없이 괴롭히고 또 괴롭힌다. 나보다 더 높이 올라간 사람을 보며 계속 부러워하고 본인의 삶을 한탄한다. 그래서 오히려 반대로 빈곤 포르노, 불행 콘텐츠가 유행하고 있다. 그게 무슨 소리냐고? 불행 끝판왕들을 보여줌으로써 마음속의 안도감과 평안을 찾게 해주는 거지. 가난한 고시원 브이로그, 단칸방 전전하는 40대의 최후, 회사 잘려서 백수된 사람. 이런 콘텐츠는 내 인생 참 불운하다 생각했는데 저거보다는 낫네. 이런 안도감과 안심을 줘서 마음속 불행을 스톱시키고 본인의 삶에 감사하는 마음마저 샘솟게 해준다.
내가 안심하기 위해 타인의 불행을 봐야 한다니 아이러니하기 그지없다. 그래서 때론 콘텐츠 제작자들은 일부러 거짓 조작으로 없는 빈곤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그러다 딱 걸려서 역풍을 맞기도 한다. 뭐 뚜렛인가? 그거 걸리지도 않았으면서 뚜렛인 척 연기하다가 딱 걸린 사례도 있다면서? 박완서님이 쓴 소설 도둑 맞은 가난이란 게 있다. 사실은 전혀 가난하지 않은 부자가 신분을 숨기고 공장에 들어가 진짜 가난한 공장 여성과 동거를 한다. 나중에 정체를 밝히며 나는 무슨 사장 아들인데 가난 체험을 하기 위해서 왔다. 앞으로 부자들은 이런 가난 체험을 스펙처럼 쌓아서 가난 경력을 만들 거다. 나도 가난해봤다 라는 스펙은 대중의 공감을 얻고 감성을 공략해서 큰 호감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이다. 가난을 체험하게 해줘서 고맙다 이러며 진짜 가난한 자의 가난마저 훔쳐서 도주해버렸다는 이야기다. 이게 놀라운 건 1975년에 쓴 작품이라는 거다. 2023년 지금 이 소설이 현실이 되어 가난을 영화화하고 불행을 다양한 콘텐츠로 만들어 대흥행을 이어가고 있다. 가수 오디션만 해도 가난이라는 서사를 가진 자를 이길 방법은 없다. 국회의원 선거? 당연히 가난 경력 없이는 출마 못한다. 패션 빈곤, 패션 가난. 여기서 나오는 파워를 대체 누가 이기냐고. 부자들의 가난 훔치기를 제대로 예측하고 비꼰 소설가의 선구안에 무릎을 탁 친다. 사실 사람들은 관심이 고픈 거다. 관심받고 주목받고 인기인이 되고 싶다. 인기 유튜버가 되면 구글에서 월급도 받고 회사도 때려칠 수 있잖아. 웹툰 작가도 그깟 플랫폼 투고 안 해도 되고 내 채널에서 영상툰 연재하면서 해고 걱정 없이 살 수 있잖아. 나 무조건 인기 유튜버 돼야 돼. 조회수 떡상 해야 돼. 문 열렸습니다. 우리 집으로 오세요. 재밌는 영상 여기 있어요. 동네가 떠나가라 요란스레 꽹과리를 울려야 한다. 이래도 하나? 이렇게 시끄러운데 안 와? 어? 온다, 온다. 사람들이 떼거지로 몰려온다. 신난다, 신나. 어깨춤을 덩실덩실 추고 있는데, 엥? 아뿔싸. 몰려든 사람들 손에는 꽃다발만 들려있는 게 아니었다. 곡괭이, 망치, 몽둥이를 든 사람들도 개떼처럼 몰려오고 있었다. 네가 오랬잖아. 누구든 다 오라며? 그러면 불안당, 양아치, 망나니 다 들어오는 거 각오했어야지. 착한 천사들만 올 줄 알았냐?
밝은 햇살이 들어오면 문을 채 닫기도 전 칙칙한 어둠도 함께 따라 들어오는 거다. 행복과 불행은 샴쌍둥이처럼 등을 맞대고 있어서 언제나 함께한다. 불행을 쫓으려 문을 닫으면 행복도 손을 잡고 같이 나간다. 인생은 쓴맛 단맛 공존하는 것. 달콤한 사탕만 빨 수는 없다는 거야. 진짜 그런 게 현재 내 채널은 더 이상 떡상이 없어서 구독자 증가도 스톱. 영상을 올려도 늘 고만고만한 조회수다. 수입 빵원 영상 덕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지만 맛있는 반찬 다 먹고 배 두드리면서 돌아갔거든. 지금은 상을 다 치우고 담백한 디저트와 차를 내놓고 남은 손님들과 조용한 담소를 나누는 기분이다. 잔잔하고 소소한 일상도 오히려 좋아 해주시는 찐 구독자만 남아있다. 근데 오히려 지금이 훨씬 마음의 안정이 찾아왔다. 떡상 시절에는 아침에 일어나서 댓글창 열 때마다 심장이 두근두근 했거든. 한두 개라도 반드시 악플이 달려있으니 그거 읽고 나면 뒤통수가 얼얼하다. 금방 다 잊혀지긴 하는데 그래도 하루 정도는 계속 생각이 나고 마음이 침울해지더라고. 모든 욕심을 버리고 떡상의 야망도 버리고 평안한 일상에 감사하며 사는 것. 이게 찐 행복이구나 라는 걸 배우게 된 거다. 요즘 내 취미는 용인 사는 판다 패밀리, 푸바오 가족 영상 보는 거다. 푸바오, 아이바오, 러바오 영상 보는데 시간 가는 줄 모르겠다. 행복 뭐 있어? 귀여운 녀석들 보며 헤벌레 웃는 시간이 행복이지. 행복해지는 방법은 사실은 아주 단순했다. 과하게 행복해지려 하지 않는 거다. 인간은 너무 심하게 행복해지려다가 오히려 불행해진다. 눈에 보이지 않는 파랑새 찾아 떠나지 말고 내 옆에 있는 일상이 파랑새가 아닌가? 그것을 발견하는 것. 이게 행복이다. 지난주에는 창가에 둘 작은 보조 테이블을 하나 샀다. 그림을 그리다 보니 책상에 공간이 좀 모자라서 붓이 자꾸 바닥에 떨어지더라고. 보조 책상 하나 옆에 딱 놓으니까 공간이 살짝 넓어지고 그림 그릴 때 너무 쾌적한 거야. 작은 보조 책상 하나 때문에 너무 행복해서 멍하니 책상만 쳐다봤다. 마샬 스피커에서 음악이 흐르고 맛있는 커피가 끓고 어제 완성한 그림을 벽에 붙이고 감상하고 고양이들도 배불리 밥 먹고 잠들면 이제 나 자신과 마주하고 대화하는 시간. 사각사각 연필을 든다.
이렇게 작고 소소한 일상에서 행복을 찾기 시작하면 점점 내 안의 욕심은 잦아들고 고요한 침묵, 온화한 평안이 찾아온다. 이게 내 행복, 내 파랑새다.